오늘은 홍보가 걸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정당당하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하죠.
진짜 도저히 저 사람들 노래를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늘은 안 돼. 진짜 안 돼.
오케이.
그렇게까지 듣기 싫을 이유가 있나?
네가 혼자 냈으면 나도 맞췄을 것 같아.
자, 갑니다.
막자.
도와주십시오.
아니.
아니.
긴장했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무조건 맞춰.
자, 보여 주세요.
뭘까요?
이게 뭐야?
준호! 야!
준호.
이게 뭐야?
준호! 야!
준호 봤죠? 본 적 있죠?
예!
이게 뭐야?
준호! 야!
준호 봤죠? 본 적 있죠?
예! 풍선껌!
실패.
한해!
한해.
껌책.
실패.
한해!
한해.
한해!
한해.
껌책. 한해!
한해.
껌책. 한해!
한해.
껌책.
지금 말한 건 다 들어갑니다.
어?
지금 말한 건 다 들어갑니다.
어?
실패.
끼.
키.
키. 껌 만화책.
정답입니다. 와!
어?
껌 만화책. 잘 막았어요. 한해가 맞출 뻔한 걸 잘 막았습니다. 야, 역시 키.
뭐하냐 그걸.
한해가
야, 두 문제 들어가면 바로.
야, 좋은 승부였다.
야, 잘 막았어요.
좀 도와주시겠어요?
껌
맞을지 몰라.
잘했어, 잘했어. 키 잘했어.
그래, 나갈 사람 나갔다.
이거 아예 모르지.
야, 근데 저거 요즘 친구들은 모를 건데 저거.
맞아, 진짜 옛날 거야.
껌 안에 들어가 있는 서비스로.
그래, 저거 꼭 이게 풍선껌.
맞아, 맞아.
이게 뚜껑 고무 같은 거.
네. 껌 만화책이고요. 안에는 이제 핫초코, 그다음 위에는 마시멜로. 어우.
와우.
우리한테 귀인이 아니야 쟤는. 오케이.
오.
몸살 몸살.
맛 한번. 일단 마시멜로는 우리 캠핑장에서 그 구워 먹었을 때 그만.
마시멜로 처음 들어.
정말 묵직하게 핫초코 맛 나는 그 맛.
고급이구나, 고급.
마시멜로는 어때요? 마시멜로 그 구워 먹었을 때 캠핑 그 느낌이에요?
마시멜로 아니고 약간 생크림 같은 그런.
거의 생크림이구나.
김동현 씨, 이것도 단백질입니까?
아, 단백질 들어있어요.
모랭.
들어있다.
우유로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있죠.
우유 우유.
자, 여러분.
우유가 아닌데.
아직 한해, 문세윤 서 있습니다.
고장 한 판이야 이제.
빨리 나갈 사람 나갔어.
영원히 봉인시켜버리자고.
영원히 영원히.
넉살 왜 그래?
아니야, 죄송해요. 컨디션이 귀가 잘 안 들려요.
예.
오늘 파이터 파이터. 오늘 파이터.
자, 보여주세요. 오픈. 요거 뭐예요?
와, 이름 뭐야?
준호, 아, 준호 씨가 요거 뭐예요?
와, 이름 뭐야?
준호, 아, 준호 씨가 빨라요.
와, 이름 뭐야?
준호, 아, 준호 씨가 빨라요.
아, 뭐더라 이거?
본드 풍선.
본드 풍선 좀 너무 위협적인데요. <laughs> 실패.
나래.
나래.
젤리 풍선.
젤리 풍선, 풍선은 마지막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실패.
세윤.
아, 세윤 조금 빨랐어. 아, 야, 이거 어떡하냐?
놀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부풀어 풍선.
실패.
넉살.
넉살.
요술 풍선.
요술을 영어로 하면 뭡니까?
매직 풍선. 매직.
요술을 영어로 하면 뭡니까?
매직 풍선. 매직.
소연, 소연, 소연.
매직 풍선. 매직.
소연.
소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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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연.
매직 풍선.
쥐기라고.
좀 더 늘리세요.
한해.
실패. 한해. 좀 더 늘리세요.
한해.
실패. 한해.
매직 풍선.
아이, 뭐 하는 거야?
매직.
아이, 뭐 하는 거야?
매직. 여러분 힌트.
야, 노래 부를 생각.
자, 힌트.
노래 부를 생각이 없구만.
매직. 자, 힌트.
노래 부를 생각이 없구만.
매직 땡땡 풍선.
동현.
소연. 땡땡 풍선.
동현.
소연.
매직 요술 풍선.
실패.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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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 칼라 풍선?
자,
맞아, 이거다. 맞아, 이거다.
정확히 칼라입니까? 정확히 칼라입니까? 컬러입니까? 콜라입니까?